자, 수박. 튼- 튼실한 걸로 네가 한번 골라봐.
알아. 어, 얘, 소리 예쁘다. 이걸로 할까?
이거? 그래.
요 정도면 괜찮겠지, 사이즈?
오케이.
가자.
자, 수박. 근데 이거 진짜로 아, 나와봐. 이거 진짜로 한국 거보다 더 딱딱한 거 같다니까?
자기?
어?
아니야. 똑같아.
어우, 되게 무거워.
수박이 무겁지, 오빠.
잠깐, 나 아무것도 없다.
준비됐나요?
배, 배도 없고, 그치?
어허. 알았어.
어, 씨, 드는 것도 힘드네. 어, 잡히지도 않아, 씨. 잠깐만. 어, 씨, 뼈 아파. 잠깐만.
내 뼈 부러진다고 했잖아.
아빠 괜히 무리하지 마.
레디 했어?
잠깐만.
어, 몇 번 힘 준 것 같은데.
아니야. 이거 잡는 게
아, 나 아빠 뼈 부러져. 나 진짜 속상해.
그니까 수박 깨다가 뼈 부러지는 거 아닌가 몰라.
부러진 사람 있나?
기침하다가 또 나간다니까. 준비됐나요?
아, 씨, 아파.
<laughs>
잠깐만.
불쌍해.
할게. 어, 되게 커, 이거.
야.
아, 아, 저, 아, 아, 아파.
Oh my god.
잠깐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
어, 아빠 괜찮아?
어, 이거 빨간, 그, 이거 핏줄. 아, 이게 너무 딱딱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아, 수박이 딱딱하지 말랑하지 않지, 오빠.
어.
그럼 허벅지로 해봐봐.
봐봐.
허벅지 할 수 있다며.
아, 아파, 그냥. 그냥 아픈데 잡고 있는 것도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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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빠 무리하지 마.
아, 씨. 아, 안 된다.
어떻게 손 손이라도 어떻게 손날도 안 돼?
손날?
어.
손 날려야 돼? 주먹이 아니라?
아무거나 해봐봐. 할 수 있는 걸로.
주먹으로는 하지.
에이, 하겠 해?
서- 이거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, 주먹으로는.
아, 그럼 주먹으로.
언니 주먹을 아빠 깬대.
마지막이야, 마지막.
그래도 태권도를 했는데.
태권도 했는데, 그치? 날라다녔는데.
이거 못 깨면은 아빠 이제 날렵한 총이다.
때려!